FEBC 1분 칼럼, 사람을 세우고 세계를 품는 대학, 아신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말씀에는 정홍열 총장님입니다.
한국교회만큼 기도를 강조하는 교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는 하나님께 떼쓰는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애를 쓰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떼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내려놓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고자 애를 쓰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기도 많이 한다고 하는 분들 가운데 더 많은 욕심을 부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많이 얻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내려놓으려고 애쓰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우리 주님의 기도가 바로 기도가 무엇을 위해 애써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FEBC 1분 칼럼, 아시아와 세계복음화 40년, 아신대학교와 함께했습니다.